와, 날씨도 좋고 여기 진짜 좋네요. 여기 한 십여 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개발이 안 됐었는데 여기가 선사유적지예요. 그때는 돈을 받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개방이 돼서 공원이 됐어요. 어, 하연이 데리고 오면 되게 좋아하겠다. 완전히 잔디밭이네. 에? 이게 두 개가 반가? 원래 이랬었나? 아무튼 정부청사도 보이고 날씨도 좋고 구름도 이쁘고 해만 되지만 잘 걸어왔다는 생각이 드네요. 주말에 식구들하고 강아지하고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저기 밑에 오두막도 있구나. 어, 밑에 더 있네. 한 바퀴 가봐야겠다. 어, 내리니까니 <laughs> 경사가 좀 있네. 저 집은 안 썩으려나? 뭐 관리를 잘 하겠지. 와, 움집. 이런 데서 살면 벌레는 안 나오려나? 어. 아, 재밌었어요. 안녕.